조심. 오오 야, 디테일이 아주 보소. 왜? 얼 j w o w 그래픽 봐라, 진짜. 우와. 아, 네고드님, 화질 겁나 좋아요? 이야, <laughs> 성공. 이야, 이거 보여주려고 내가 진짜 기다렸다. 하 <laughs> 어? 하여튼, 어우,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더, 아시죠? 고품치 고알교 할수 있도록 제가 항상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하어 <laughs> 야, 완전 좋아. 어? 발쪽 님, 뭐 라고요? 와, 이제 드디어 저 품격 고화질 방송이 돼야 돼요. <laughs> 왜저 품격이에요? 어, 그거 아니야. 그거 왜 고자야? 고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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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집중, 집중 해야 돼요. 여기에 말, 멘트 같은 거잘 봐야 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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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플스는 네, 지금 4K이고 하세요. 방송 송출은 1080밖에 안 됩니다. 네. 나중에 네. 만약에 플스로 플레이해서 나중에 업로드 따로 녹화 방송 같은 거는 이제 4K로 올라갈 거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할수 있는 방안은 네. 1080 네. FHD밖에 지금 설정이 안 되어 있습니다. 네. 방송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 <laughs> 어, 진짜 이 꼬마애 귀엽네. 와 매력 포텐 터지네 그냥. <laughs> 자 좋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애를 리고 갔네요. 좋아. 아, 발조님아 오늘이 깐조 방송 중 제일 고퀄리티 하진이라고아 <laughs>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고, 고 퀄리티, 고 품격 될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준비하는 깐조가 되겠습니다. 하여튼 너무나 감사드려요. 네, 발토님이 네, 그렇게 말하니까 <laughs> 내가 좀 눈물이 날것 같아. <laughs> 처음에 아주 그냥 어? 말하지 않아도 아시죠? <laughs> 아 청포도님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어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간조 트위치 찾아와주셔서 진심으로 아땡큐합니다아 너무나 감사드려요 어 아, 오늘도 즐겁게 라오어로 라오어 파트 2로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조용하게 틀렸다 <laughs> 조용하게 플레이하긴 틀렸어 나는 우자 까미다 까미다 오케이 아우 확진가 넘치구만 우와 색감 보소 대박 대박 우와자 여러분들은 지금 고품격 코화질 게임방송.. 아니지 게임방송 신작게임 자, 라, 더 라스트 오브 어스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아, 어, 내가 움직여야 돼? 아 내가 움직여야 되는구나 아, 나 자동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내가 움직여야 돼와 게임 디렉션 가면서 또 이렇게 자막이 나오네요 와, 이건 신선하다 자, 장희사님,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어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깐조 유튜브 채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아, 대단히 땡큐 합니다. 아우 너무나 감사드려요. 네. 아, 어마어마해요? 어 아, 그래요? 아, 이말 들으니까, 나 이러다가 온라인 게임 안 하고 플스게임으로만 전향하는 거 아니야? 다들? 그놈의 고품질, 고, <laughs> 어? 고품격 고화질만 찾는 거 아니야? 네. 아! 자, 발토 님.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비장금 비상금 숨겨 놓으세요. 네. 비장금이 아니, 비상금 숨겨 놓고 플스5 가자. <laughs> 이제 플스 5다. 와! 야! 야, 눈 부신 거 봐봐. 캐릭터가 눈 부셔 갖고. 와. 특감 봐봐. 와. 이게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나중에는 이게 5처럼 나오면 진짜 이거는 실산지 게임인지 구글을안갈 수도 있어. 와, 멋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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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썸네일 각이다. 이거. 썸각이다. 썸각. 와. 와, 진짜 지렸다. 지렸다. 아, 좋아. 자, 코라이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어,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깐조 트위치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아, 대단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려요. 어, 점프. 와, 팬동. 진동 장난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너, 너, 너 바탕화면. 아, 이 바탕화면 할 정도야. <laughs> 그렇지, 포케이 정도면 바탕화면 해줘야지. 아, 지금 그렇죠. 와, 진짜 겁나 실사 같아. 야, 왜 이래서 뭐냐? 플스 유저들이 매니아들 또 저뿐만... 저는 뭐 아직 매니아는 아니지만, 왜 이걸 기다린지 알겠다. 와, 진짜! 와, 배경들 하나하나가 진짜 다 그냥 말 그대로 배경각이네, 진짜. 색깔 표현하는 것 봐라. 야, 4K면 더 장난 아니, 아니겠는데, 이거. 특감이 와. 네, 하지만 저는 모니터가 4K 모니터가 아니라서 <laughs> 나중에 더 열심히 해서, 네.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소리! 즐겁게 만들도록 약속 드릴게요. 와 그쵸! VR로 하면 내가 봤을때 나 정신 못차릴걸? <laughs> 나 나중에 GTA 그거 GTA VR로 하면 진짜 이게 가상인지 현실인지 구별 못할거야 <laughs> 와 진짜 표현 너무 잘돼있다와나 이렇게 게임하는건 처음이에요 진짜 여태까지 너무 동적인것만아정적인것만 하다가 이 동적같은 플레이를 해, 하, 하니까 야, 지금 내가 손이 부들부들 떨려. 자, 이렇게 해서 잘 도착했네요. 와, 진짜. 진짜 캐릭터만 안 보이면 진짜 내가 그런거 같아. 오케이. 아주 좋아. 야 엄청 부드럽네. It's okay. I got him. You go on. You sure? 자, 톰이구나, 얘가. 톰이 조엘. 제가 원을 안 해봐갖고, 예. 그거 참고해주시면 될것 같아요. 혹시나 모르는 부분 있으면 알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훈수, 오늘 훈수 가능합니다. <laughs> 훈수! 가능하니까. 근데 스포는 안 돼요. 훈수는 가능한데 스포는 안 돼. 나 스포는 가만둬. 영화나 이런 거는 진짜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 그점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가면 돼 이제 아 장인사님 아 벌써부터 내가 스포하지 말래니까 벌써부터 어? 몰라 그게 뭔던 건지 나 몰라 어? 아 장인사님 이걸로 자꾸 어그로 끄는데 그냥 본인만 생각하고 있어 그거 와 컨버스 신발 표현한거 봐라 야 야, 이건 그냥 영화인데 플레이 하고 있는 거맞어 이거 <laughs> 그냥 보면서 그냥 내가 그 앞에 그냥 짜까짜까 표현하는 거 아니야? 아, 포도님, 청포도님, 영화 같은 게임이라고 야, 이런 거 되게 좋지? 이런 거 환영합니다. 왜냐, 날로 먹으니까. <laughs> 솔직히 플레이 하는 거보다 영상으로 어? 이렇게 해주는 게 오히려 더 퀄리티가 있지 <laughs> 그치 영화를 게임으로 하는 게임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어 조에 그 다음에 엘리 아이이 꼬마에 유명하죠 어나 이거 지명광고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어, 얘가 엘리구나 엘리 네 음, 청포도님, 아, 그래요? 아, 게임한테는 그런, 그런 평가가. 어 그리고 장인사님, 영어보다 분량이 더 많다고? <laughs> 아, 그래? 그럼 플레이하는 거보다이 보는 게더 많다는 거지? 와, 그럼 2시간이 넘는다는 거야? 이 보는 것만? 크 이거, 그래서 대작 게임이구나? 진짜, 대, 대, 대작. 자, 좋았어. 어 아, 근데 진짜 이... 엘리가 진짜 귀엽게 잘 나왔네요. 꼬마 엘리는 지면하고 너무 틀린데. 보여줄 게 있대. 뭐 선물 질라고 벌써부터 이런 건 아니죠? <laughs> 기타구나. 저 보스 컬러스 thing here, a g u i a r 기타. 와, 발음 좋았다. 용어 이름? 오케이. 오케이. 음. 어 그래요? <laughs> 최소 4시간이에요? 이렇게만 나오는 <laughs> 영상이 이 야, 진짜 대작 맞네. <laughs> 그 정도야? 와. 오오오 아, 그 정도야? 아, 엘로. 그다음에. 어. 와! 야, 이거 뭐야? 와! 야, 대박. 와 대박! 오야 이제 뭐야 이제 옛날 때는 그냥 하나씩 하나씩 눌렀더라면 지금 은 이제 조합해서 같이 누르네. 그러니까요. 야 표현 이 너무 잘돼 있어. 나 지금 소름 돋았어. 기타를 이런 식으로 표현해갖고 반향키랑. 패드를 터치패드를 같이 한다는게 와 야, 역시. 가게임이다가게임이야 <laughs> 이거 진짜. 추천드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표정 뭐야? 엘리 표정 뭐야? 노래 너무 못 불러서 그런가? <laughs> 미간이 아주 그냥 찡그러 그 메인 하면서럼찡그러져 있네. 아또 발톱님 취한다 취해 어 음악이 취해 게임이 취해 화질이 취해 <laughs> 다 취해. 아우 진짜 와 야. 이래서 이 게임을 주워서 사는 이유가 있고만 <laughs> 이유가 있어 역시 잘 되는 게임들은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네. 오케이. She's y o u I don't know the first thing about this. i t 야 yeah, 귀엽다 진짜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That's what you say t 진짜 주일이 남자 배우처럼 생겼네. 크르니크르니아그융화 yeah. okay. 영화 배우인데 쿠르 닌가 모모 쿠르 니였는데와 okay. 비슷하다 이미지가. 그거 이미지 본따서 만든 건가? Did... Do you r e joke? joke? Um... oh What is the downside to eating a clock? It's time consuming. You <laughs> <That's so dumb>. Yeah. <laughs> oh, Good night, Kiddo. Good night. 아. 이건 그냥 넋 보고 있다. 이게 플레이하는 건지 안하는 건지 까먹을 때가 분명히 있을 거야. 이거 우와 더 라스트 오브 어 스파트 2 나이스 우와 뭐야? 뭐야? 야이게 뭐, 누구야 이거? <laughs> 4년 후야? 야 이거 아까 전이랑 너무 틀린데? 뭐야? 성인인가 이제 이제 시집갈나이 됐나? h hey. I... totally 야 얘는 약간 아이 국인게 미국인인 I... 거 같은데? I not mean anything by it. I was talking about your fight with Seth. Wait, you kissed Dina. Dina? Oh. Ah. Uh. <laughs> I thought this. Was... We're broken up one week, and you make a move on my girl. No, uh, she was probably just trying to make you jealous. Yeah. I didn't. I would never. Oh, fuck. This is awkward. I'm messing. Oh, with 아그 정도요? 저거 아직 그두 게임도 안 해봤고 톱레이더는 유명한 거 알고 있는데 와. 어 h 그것도 나중에 기가 되면 해봐야겠다 자뭐 냄새 딱 봐도 냄새나 보이는데 옷이 와 권총 아우 무서워 무서워 sure 자, 가기 전에 그냥 나, 나가나? 야, 이걸 이렇게 표현했다고? 아, 혹시나 뭐템 같은 거뭐 있나? 어, 아니네 없네, 없네 오케이 와, 패드를 아, 이렇게 뭐 다른 거뭐 가져갈 거 없겠지. 뭐 건총, 총알 같은 거안 줘. 야, 이게 뭐야? 와, 완전 나 진짜 기계처럼 움직이는. 들났다이 <laughs> 무비 바라, 무비 바라, 진짜 이거 뭐냐? <laughs> 어, 와, 무비 어, 칼이다. Hey, <laughs> 아 좀비라는 바이러스가 생겨도 연애라는 바이러스는 아직도 있네 <웃음> 그렇죠 <웃음> 역시 <up>. 엘리가 닥치래요 <laughs> 엘리가 닥치래 <laughs> 자 갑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여정이 시작되는 건가요 이야 진짜 와 대박 또눈 내리는 거 봐봐 배경 와 뭐냐 이게 진짜 나중에 진짜 게임하고 가상하고 진짜 구별하기 힘들 것 같아요. 와. Okay. 알수. Nice. 야 yeah, 진짜 대박. It was a 와, 비닐하우스 봐봐. 진짜 실제랑 뭐? 와, 진짜 완전 표현 엄청 잘 되어 있다. 아, 그러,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게임으로 일할 수도 있을 거야. 조만간 오케이, 야, 이렇게 해서. 우리 사이는 괜찮냐고? 예, yeah, the... I I just... cool. 어, yeah. 이 남자 의리 있구만. Thanks. 음. 와 hey. 어, 뭐야? 강아지도 있어? 어, 만질 수도 있어? 와 귀엽다. 와, 야 이거 진짜 강아지 아니야 이 정도면? 야 너무 그래픽이 아 플스가 표현할 수 있는 게 장난 아니네. 와 진짜 나 지금 대사가 안 보이고 배경만 지금 쳐다보기 바빠. 와 이맛에 진짜 풀스를 하는구만. 자 열어주고. want to grab some breakfast No w h e r e s Maria in the back 아 여기서부터 또 그거네 보는 거네 아닌가 아 가야 되네 가야 되네 야 이게 진짜 진짜 바꾸만 방식이 That's that's all y o want to say to her I don't want to hear what that big a s has to say do it for me please 음, 그렇 Seth, Seth, come here. 진짜 음향이나 이런 또 배경이 정말 진짜 집중하게 만들고 빠지게 만드네. 놀랄 수도 있겠다 갑자기 나타나면. I was, I was drinking too much. Sure. I'm trying to say I'm sorry. 아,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장인사님 스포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문제의 그 장소, 알겠습니다. 네. 그게 지금 하, 뭐냐, 유저들 사이에서 핫한 거니까 릴렉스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끝난 거야? <laughs> 오케이 I appreciate that What you got there? Bigot sandwiches. <laughs> mm. <It> smells good. <laughs> it's fine. Let me walk you out. Okay. Oh, 되나, wow. When you go out, I want you to trade off with Tommy and Joel. Those boys have been out for far too long. Where do I meet them? you go up to the northwest lookout, they're scheduled to arrive later today. You I mean, there's too many sightings of infected Of course. I was going to check out the creek trails. I'll need someone else to cover it. Not really. Alright. have done a bunch. I'll have the two of them take it. all that? Ellie, can I talk oh, to you for a sec? Okay. Wow, sorry, Baba. What's up? Look, I don't know what's going on with you and Joel. Maria, guy really cares about you. And I'm sure he didn't mean to. are fine. Yeah? Ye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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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to pry. Be safe. Thanks. Thanks. Yo, Dina, assignments. Ah, you got Dina? 우리, get your g i r l f 아, 장윤님, 안녕하십니까?어서 오세요. 아, 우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깐져 유튜브 채널 찾아와주셔서 진심으로 아, 대단히 교입니다 너무나 감사드려요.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좀비 바이러스 게임인 것 같아요. 정확히 이게 장르가 나도 모르겠어. 정확히 공포도 들어갈 수도 있고, 네. 아무튼 다 복합적인 것 같아요. 예. Oh, that's it's okay. I totally get it. I I just I felt bad. Why? Like, 'cause I started the whole thing and. 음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 많이들 언급 많이 해주셨죠. t i l l I j I n t t y u t think. No, I'm not reading into it or anything. Just. You know what I love about you? 아, 것도 f i 나중에 한번 준비해 볼게요. 네. 아, 오, 그다음에 이거 어디 가는 거야? 빠른 두 쳐? 오! 자, 샘으로 눌러서 자, 오케이, 와, 좋아, 좋아, 야, 이거 되게 좋은데, 자, 잡아서, 아, 투착 그렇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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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뜨는 거야? 어디서 뜨는 거야? 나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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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드가 아직, 아, 이렇게, 이렇게, X, 아, 이렇게 또 올라가는구나. 또 어디서? 어디서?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청을 내가 먹었다. 야, 이봐 맞아라. 자, 웅크르기. 아, 이렇게. 아, 그러면 다시 웅크... 아, 이런 식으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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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엄청 막고 있어. 야, 어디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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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와 너, 너한 명만, 한 명만 노린다. 한 명만 노린다 뭐 이렇게 좋아? 자 조심해 한 명만 놀래요 한 명만 <laughs> 아종비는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시작한 지 별로 안 됐습니다 네자 나와 애들아 우리 <laughs> 자 가자 가자 가자. 뛰고 뛰고. 야 이거 나중에 이거 컨트롤 기억 못하면 갖고 내가 뭐 기술 같은 거못 쓸까봐. 두렵네 이거. 자, 오케이. 자라드님 안녕하십니까 레든 레든. 아라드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깐조 트위치. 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아, 때댄큐 합니다. 아, 너무나 감사드려요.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허? 야, 나 지금 이게 너무 조작법이 이숙치가 않아. 이렇게 양쪽으로 돌아가면서 플레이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냥 왼쪽 레버만 해본 게 전부였지. 와, 이걸 같이 쓰면서 한다는 게. Look who's here. Thanks. Whoa. m e on. 가자. 자, 좀 집중할게요 이제. Hey, shiver. 쉬머, 쉬머. 말 이름 쉬머였구나. Look who decided to join us. 어, 이제 총 주는 거야? 어, 이제. 오. And one for you? up! you You all know the drill. Run your routes, mark your log books, clear any infected you see. You run into anything you can't handle, come back. Be smart about it. Alright. Get going. 가자. 이제 출발하는 건가? 뭐야, 두리반가남자들 이리야. 오, 이렇게 해서 또 끝납니다.